언니, 저는 나이 들수록 점점 친구들의 힘든 얘기를 들어주는 게 힘들어요. 공감을 많이 할수록 감정 소모도 심하고 나도 힘드니까 마음의 여유가 없기도 합니다. 언니는 라이브를 시작하면서 많은 고민을 접할 텐데 힘들지 않으신가요? 조언을 듣고 싶어요. 언니 사랑해요 하셨어요. <laughs> 구름이님이 엄청 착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인의 힘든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내 마음이 많이 흔들리고 그래서 더 힘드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나빠서 마음이 차가운 사람이라 우리 띵구들의 많은 고민을 듣고도 하나도 힘들지 않고 그런 건 아니고요. 저도 들으면서 이렇게 막 마음이 턱턱 하는 그런 고민들도 있기는 있고, 또 친구들이 저에게 힘든 얘기를 하거나 가족의 고민을 들었을 때 어떻게 영향이 없겠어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고민 상담을 하면서 이런 말을 한다는 게 역설적일 수는 있지만 나의 고민은 나만이 해결할 수 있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조언을 용기를 내서 할 수 있고, 저도 누군가가 힘든 얘기를 해도 덜 힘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누가 저에게 막 고민 상담을 한다고 했을 때 지인이 들었을 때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는 있죠. 그다음 위로, 공감을 보낼 수는 있지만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문제는 그 사람만이 해결할 수 있죠. 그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흔들리고 상처받기보다는 내 입장에서 생각하는 조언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정말 힘들 때도 상대에게 많이 의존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결국은 결정은 내가 해야 하니까. 그렇다고 제가 고민 상담의 가치를 모른다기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더 상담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서로가 그걸 알고 있을 때. 제가 고민 있을 때 다양한 분들의 의견을 들으면 참고가 되는 거죠. 그 마음을 확실하게 갖고 있다 보면 누군가가 나한테 힘든 이야기를 했을 때 조금 덜 힘들지 않을까 싶고요. 혹시 이런 정도의 선을 넘어서 나만 보면 맨날 막 너무 어둡고 힘든 얘기만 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제 상대방의 잘못일 수도 있고요. 우리 띵구들도 아마 제가 수많은 문제에 대해서 여러 잔소리를 하지만 저 사람의 말이 다 진리라서 저 사람 말하는 대로 그대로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근데 어떤 팁이랄까? 아니면 아, 나도 이런 고민과 괴로움이 있었는데 조금 위안이 되네 라던가, 혹은 뭐 그런 거 아니더라도 우리 잘 때 듣는 띵구들 많은 것처럼 아, 이렇게 듣다 보니까 내가 좀 외롭지 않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는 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거든요. 저도 라이브를 하면서 아, 오늘 내가 고민 막 다 해결해주고 사람들의 인생에 막 어떻게 바뀔 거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냥 오늘도 얘기 많이 하고 좋은 시간 가져서 조금이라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편한 마음으로 자는 띵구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하는데, 항상 이렇게 끝날 때가 되면 그래서 저도 마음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